이번 수출건은 필리핀 마닐라입니다. 지금 양이 많아요. 지금 1톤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오늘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들이 팔레트를 타기 위해 <laughs> 줄을 서고 있습니다. 또 들어왔어. 오! 들어가기 위해서 잠깐 여기다가 하차해놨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엠 광명종합주방설비입니다. 도착한 이곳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해상운송사인데요. 이번 수출건은 필리핀 마닐라입니다. 지금 양이 많아요. 지금 1톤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주방에 들어가는 냉장고 간택기부터 작은 수저까지 70가지가 넘는 항목들이 지금 안쪽 창고에도 제품들이 가득가득한데요. 오늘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시작해볼까요? 해외 배송 같은 경우에는 체크해야 할 사항들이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구매하실 때 좀 어려운 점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한번 하실 때 주문을 많이 하세요. 박스 안에 들어가는 제품명, 가로, 세로, 높이, 그리고 제품의 무게까지도 꼼꼼하게 박스에다가 표기해드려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인보이스 packing list도 정확하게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냉장고나 식품기계 같이 전기로 쓰시는 제품들은 그 나라에 맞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냉장고들이 팔레트를 타기 위해 <laughs> 줄을 서고 있습니다. 냉장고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줄을 서시오. 또 들어왔어. 오! 이번엔 냉장고 같은데요. 어마어마합니다. 냉장고가 또 들어왔습니다. 남은 차가 몇 대 있지? 또 한 대가 들어왔는데요. 하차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작업대고요. 상부선반인데요. 부피를 줄여서 운임이 절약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포장 작업도 잘 해드렸습니다. 서류 작업이 끝나면 이렇게 운송 대행사로 제품들이 오는데요. 이후에 해상 또는 항공 터미널로 이동해서 수출 통관 과정을 거쳐 배나 비행기를 이용해서 목적지 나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통관 과정이란 수출 수입이 가능한 물건인지, 검역, 방역 실시 여부라든지 신고한 서류와 실제 물건이 같은지 등 수출 수입품이 적격한지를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해당 나라에 도착하면 그 나라에서 수입 통관을 거쳐 고객님께 최종적으로 전달됩니다. 들어가기 위해서 잠깐 여기다가 하차해놨는데요. 안쪽에 보시면은 또 제품들이 상당합니다.
팔레트 위에다가 제품들을 옮겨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제품들이 오면은 안쪽 창고에서는 꼼꼼하게 wrapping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네, 어느 정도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고객님께 안전하고 정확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항상 저희 광명주방을 찾아주시는 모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해외에서 식당 창업 준비하시거나 주방용품 필요하시면 언제든 광명주방으로 연락주세요. 주방은 언제나 광명입니다.